다음 분은 또 누구일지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죠, 여러분? 계속해서 어떤 분이 나올지 기대해 주세요. 자, 이번에 나올 분 누구일까요?
넌 날 반쯤 미치게 만들어. You got me like crazy, crazy, crazy love. 대체 네가 뭔데 미쳤나.
오인오색의 걸 크러쉬의 매력과 파워풀한 에너지로 글로벌 팬들을 사로잡는 ITZY입니다. 후! 네, 좀 가까이 붙어서 사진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포즈. 네. 인형 같아요. 네. 다양한 포즈 혹시 가능한가요? 네, ITZY 포즈 가능한가요? 네, 하나, 둘, 셋. 네, 왼쪽으로도 한번 보시고요. 네, 왼쪽에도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감사합니다. 우리 ITZY 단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All in us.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ITZY 여러분 딱 나오셨을 때 너무나 아름다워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오늘 뭐 옷 컨셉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저희 또 시크하고 또 멋있게 all white 착장으로 맞춰왔는데 멋있나요?
너무 멋있죠?
아, 감사합니다.
너무나 아름답죠? 저도 그렇게 옷을 입을 걸 그랬나 봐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그 얘기 듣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ITZY 여러분들은 어떻게 마음씨까지 이렇게 착한지 몰라요. 네, 올해를 마무리하는 또 가요대축제 참석을 하게 됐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올해 또 저희 ITZY를 가요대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기쁘고 영광스러운데요. 오늘 무대가 더 기대가 되는 것 같고 많은 분들께서 저희 무대 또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ITZY 하면은 이 퍼포먼스 어떤 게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걸 좀 준비했는지 네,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네. 저희 ITZY의 주특기인 퍼포먼스를 이번에도 백 번 활용한 이제 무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느 정도 퍼포먼스길래, 네. 사실은 뭐 ITZY 하면은 여러분들이 더 기대를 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 많은 분들이 또 생방송으로 보고 계신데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생방송 보고 계신 여러분, 그리고 우리 팬 여러분, 믿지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멋있는 무대, 그리고 좋은 모습들 준비했으니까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또 연말인 만큼 기분 좋게 웃으시면서 기분 좋게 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ITZY만 있어도 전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laughs>
<laughs>
다행이네요.
지금 마스크 안으로 너무 웃고 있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어, 이따가 또 퍼포먼스 볼 생각에 더욱더 행복해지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ITZY였습니다.
ITZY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또 카메라가 있죠? 네, 아이 컨택 할 수 있는 팬들과 아이 컨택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네, 한 분씩 한 분씩 또 해주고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 너무나 아름다워. 나 깜짝 놀랐잖아. 어, 저 비치니까 저 어떡해요. <laughs> 네, 여러분들, 어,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